이공이사 한영외고 통합과학 이 학기 기말고사 사 번, 오 번 문제 풀이입니다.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온도와 부피가 같은 수용액 에이씨에 들어있는 양이온과 음이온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에이씨는 각각 산 또는 염기 수용액 중 하나이다. 단 사용한 산과 염기는 수용액 상태에서 각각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을 내놓는다. 자, 일단 산이면 무조건 H 플러스 있어야죠. 염기면 오에이치 마이너스 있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에이씨가요, 에이씨가요, 산 또는 염기라고 했으니까 셋 다 염기거나 셋 다 산으로 문제가 나오진 않았겠죠. 그죠? 산 하나 염기 둘이거나 염기 둘 산 하나였겠죠. 그죠? 그렇다면 염기가 둘이라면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두 군데 보여야 되고요. 산이 둘이라면 H 플러스가 두 군데 보여야죠. 즉 양이온 둘이 공통이거나 음이온 둘이 공통인 게 보여야죠. 지금 딱 봤을 때 선생님 눈에 공통이 하나 보이거든요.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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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보이죠? 이 네모 음이온이 두 군데 있죠. 여기 이렇게. 됐죠? 요게 이제 오에이치 마이너스죠. 확인되겠죠? 그럼 B와 C는 당연히 염기네요. 염기. 확인됐죠? 그 다음 그럼 당연히 A가 산이겠죠? A가 산이면 A는요 지금 H 플러스가 보여죠? 어, 동그리 양이온이죠. 그럼 H 플러스네. 이렇게. 됐죠? 자, 이제 풀어봅니다. 자, 가볼게요. 자, 개번에 두 개의 용액을 섞었을 때 혼합용액의 온도가 제일 높은 거? 온도, 온도. 섞었는데 온도 물어봤어요? 중화열, 중화열, 그죠? 중화 반응 물어보는 거죠. 그럼 염기끼리 섞는 건 의미가 없고 산하고 염기를 섞어야죠. 그래야지 온도가 올라가겠죠. 중화열 때문에. 확인합시다. 에이비 섞거나요? 에이씨 섞어야죠. 됐죠? 섞어볼게요. 자, 에이비 섞으면요. H 플러스 한 개랑, 그죠? 오에이치 마이너스 한 개가 반응합니다. 물이 한 개 생기죠. 됐죠? 에이씨가 반응하면요. 그죠? H 플러스 두 개랑, 됐죠? 오에이치 마이너스 두 개가, 그죠? 물로 되죠. 확인될까요? 그럼 물이 두 개 나오네요. 그럼 당연히 에이씨 섞은 게 온도가 더 높아야죠. 그죠? 됐죠? 에이씨 섞은 게 맞네. 그죠? 온도 높은 거. 문제 없죠? 자, 그 다음에 얘는요. 에이씨를 모두 섞으래요. 모두 섞으래요. 그런 다음에 삶은 달걀 흰자를 넣었을 때 크기 작아지냐고? 달걀 흰자는요. 됐죠? 단백질이죠? 단백질을 녹이는 거는 염기, 염기. 다 섞으면 염기냐고 물어본 거죠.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말씀 체크하면 되겠죠? 이번엔요. 색깔을 바꿔볼게요. 자, H 플러스 두 개 지웁시다. 두 개 지웠습니다. 오에이치 마이너스 두 개 지울 거예요. 근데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세 개가 남죠? 당연히 염기네요. 그죠? 염기니까 당연히 달걀 녹이겠죠. 맞네요. 자, 그 다음. 조금 헷갈리니까 살짝 좀 지울게요. 조금 지웁시다.
조금 지워서 가볼게요. 됐죠? 어, 조금 지워서 가봅시다. 되겠죠? 자, 이제 우리는 디귿으로 갑시다. 자, A와 B를 섞은 혼합용액에 존재하는 모든 이온의 수. 자, 섞읍시다. 그럼 지워질 게 H 플러스 지워지죠? 자, 이렇게 지워진다. 이렇게 지워지고. 그죠? 이것도 지워지네. 됐죠? 한 개씩밖에 못 지워지죠? 그럼 몇 개수는? 네 개. 네 개. 됐죠? 자, 그 다음. 자, 선생님이 디귿에 오타를 냈습니다. A와 C를 섞은 겁니다. A와 C. 그죠? 원래 학교 문제는 A와 C를 섞은 거예요. 그럼 봅시다. A와 C를 섞을게요. 이거는요. A와 C. 이렇게. 이렇게 섞어봅시다. 색깔을 바꿔볼게요. A, C 이렇게 섞읍시다. 됐죠? 그러면 지워지는 게 이거 두 개 지워지고요. 그죠? 여기도 두 개 지워지겠죠? 그럼 남는 거 여기 하나, 두 개. 될까요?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개네. 확인됐죠? 이번엔요, 여섯 개입니다. 여섯 개. 여기 여섯 개예요. 아까 네 개였죠? 이번 여섯 개. 확인될까요? 여기는 네 개였고, 될까요? 여기는 이제 여섯 개인 거죠. 여섯 개. 확인되실까요? 되겠죠? 여기는 네 개, 여기는 여섯 개죠. 그죠? 그럼 육분의 사네 삼분의 이 나왔다. 아, 맞는 말이다. 그죠? 문제 없죠? 꼼꼼하게 하시면 됩니다. 답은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습니다. 자, 바로 밑에 이어갑니다. 다음은 용액을 사용해 진행한 실험에 대한 자료이다. 자, 질산칼륨 전해질이죠. 전기 잘 통하게. 그 다음에 리트머스 얹었네요. 그죠? 가운데 놨는데 용액 C를 섞었습니다. 자, 근데 봤더니 나극적으로요. 그죠? 색깔이 변합니다. 색깔이 변합니다. 자, 시간이 지나자 기역이 아래와 같이 나극으로 갔다. 괜찮을까요? 문제 없죠? 자, 그러면 산염기를 체크해야 되는데 일단 리트머스의 색깔이 지금 보일까요? 색깔이 지금 잘 보일까요? 색깔이 표현이 있을까요, 지금? 색깔이 여기 지금 어, 그죠? 색깔이 기역으로 변했다 그랬네? 근데 지금 그럼 극이 있을까요? 극? 아, 여기 용액 C라고 있네요. 선생님이 지금 찾아보려는데 왜 없지 했는데 용액 C라고 이제 문제를 제대로 안 읽었네요. 그죠? 용액 C가 있습니다. 용액 C는 뭐예요, 이거? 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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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기네요. 그죠? 아, 그럼 고민할 필요 없다. 그죠? 염기니까, 그죠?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이렇게 나극으로 이동하겠죠. 그럼 나가 당연히 플러스극이다. 됐죠? 그 다음에 붉은 리트머스가 푸르게 변했겠네요. 그죠? 어, 다 나왔네. 그죠? 괜찮죠? 어, 이거 놓치면 안 됩니다. 되겠죠? 여기 C 놓치면 안 돼요. 그죠? 그럼 됐고. 그냥 마무리. 자, 기역은 푸른색이다. 푸른색으로 변한 거 맞죠?
확인될까요? 그 다음에 가는 무슨 극이냐고? 가는 플러스 극이냐고? 자, 나가 플러스 극이죠. 틀렸고. 됐죠? 그 다음에 리트머스 종이의 색깔을 바꾸는 것은 OH 마이너스. 자, 쭉 가볼까요? OH 마이너스. 뭐냐, 아까 뭐였죠? 네모, 네모, 네모. 요 네모, 그죠? 네모. 그죠? 네모죠? 그죠? 하트 아니죠? 어, 틀렸네요. 확인될까요? 정답은 기역만. 되겠죠? 이공이사 한영외고 통합.